바꾸자는 제안. 더 많은 유혹적인 이미지에 치중한 그런 색깔을 바꾸자는 제안은 실패로 이어질 수 있다.
그렇죠.
왜냐하면 그것은 그 전통과의 연결성을 끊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그렇죠. 클럽에, 그죠? 축구 클럽의 색깔 하나 바꾸자는데도 강하게 저항하죠. 이거 효율적인 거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죠. 효율을 증가시키는 게 아니라 그렇죠.
감소시키죠.
감소시키다. 뭐로 바꾸면 돼?
Decrease.
Decrease.
Decrease로 바꿔라. 오케이? Decrease로 바꿔주게 되면 되겠습니다. 자, 이 글이 하고 싶은 얘기 뭐에 대해서 얘기한 겁니까? 핵심어들 뭐야?
스포츠와 스포츠.
스포츠.
스포츠 팬들의 집착.
그래서 스포츠 팬 뭐 이런 거죠? 자, 그러면 자, 팬을 열광하게 만드는, 자, 팬들을 열광하게 만드는 자, 스포츠만의 특성입니다. 스포츠가 가진 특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 글의 주제 되겠습니다. 맞나요?
네.
자, 은행원은 은행에 대해서 열정적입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나 스포츠 팬은 구단에 대해서, 그죠? 예, 그 다음에 그 스포츠에 대해서 엄청 열정적이죠? 예, 엄청 열정적입니다. 스포츠만이 가지는 그런 특징입니다. 그런 특징이고요. 자, 근데 단점도 있다 그랬죠? 뭔가요?
너무 충성을 한다고.
너무 충성하는 나머지
색깔을 바꾸는 거에도 강하게 반발하고요.
그렇죠. 뭐 하나 조금 바꾸는데도 저항을 한다. 오케이? 그래서 어떤 팀의 어떤 효율성, 어떤 구단의 효율성 이런 것들이 좀 방해를 받는다 이겁니다. 알겠죠? 그런 내용이었어요. 자, 4번이면 충분히 유추할 수 있고요. 31번 보겠습니다. 31번. 자, 31번 누가 해볼까요?
정화를 시키죠.
네?
이거 내용이 좀 별론데.
네네.
그럼
이거
넘어갑시다.
건너시죠.
넘어갑시다.
넘어갑시다.
32번 보겠습니다.
정화를 시키죠.
아,
그래, 정화 한번 해봐.
좋습니다.
Some of the most insightful work and information seeking emphasize strategy, self-ignorance.
자, 여기까지 해보세요.
몇몇의 그 좀 의미 있는 일, 아, 통찰력 있는 일들은
Insightful. Insight가 통찰. 예. 자, 여기 work를 저기라고 합시다. 논문.
논문, 논문은
예. 뭐, on은 뭐뭐에 관한, 뭐에 관한?
그 seeking
정보 찾기, 정보 탐색에 관한 가장 통찰력 있는 그러한 논문들 중에 일부는 강조합니다.
정보 탐색에 관한 강조합니다.
뭐를?
그 이 뭐야, strategy.
Strategic, 전략적.
전략적.
Self-ignorance, 이게 핵심어네요. 뭐야?
자기 무시.
그렇죠. 예, 자기 무지. 오케이? 전략적 무지. 이것을 강조한다 이런다.
자기 무시. 자기 무시.
Understood as the use of ignorance as an excuse to engage excessively in
Pleasurable.
Pleasurable activities that may be harmful to one's future self.
자, strategic self-ignorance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거는 이렇게 이해될 수 있대요. 자, 이게 뭡니까?
그 무시에 관한 그 사용과
그렇죠. 무지를 as 이거로 사용하는 거죠.
네.
Excuse.
모르겠습니다.
변명이죠, 변명. 변명, 핑계, 구실 뭐 이런 뜻이에요. 자, 뭘 하기 위한 자, 구실로 이 무지를 사용하는 건가요?
그 재밌을 수 있는
자, engage in 뭐뭐에 관여하다, 참여하다.
관여하다.
아, excessively 지나치게.
지나치게.
뭐의 pleasurable activities
그 activities.
어떤 활동에 참여하는 거죠.
네.
근데 pleasurable 뭘 줄 수 있는? 쾌락을 줄 수 있는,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오케이?
쾌락.
주는 그러한 활동에 지나치게 아주 과도하게 그렇게 참여하는 것에 대한 하나의 구실, 변명으로서 무지를 이용하는 거예요. That 근데 그것은 may be harmful to one's future self. Harmful 뭐 할 수 있어요?
위험할 수 있어요.
유해할 수 있다.
그렇죠. 유해할 수 있어요. 예, 미래의 자신에게 유해할 수 있는. 그다음
여기서의 그 아이디어는 사람들이 그 편견을 가지고 있는
편견을 가지고 있는데 present
의식이
뭘까요? Present bias. 무슨 편견일까요?
현재.
그렇죠. 현재에 대한 편견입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현재에 너무 치우칠 때,
현재에 너무 치우칠 때 현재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을 때 그들은 피하곤 한다. 그 정보들을.
그렇죠. 이런 정보는 피해요. 자, 이거 한번 맞춰봅시다. Would blank 이러한 이렇게 될 정보는 피해. 1번.
하이라이트.
Highlight the value of preferred activities. 선호되는 활동의 가치를 강조하는 정보는 피한다.
아빠도 아니죠.
아닌 것 같은데. 2번. Make current activity, current가 현재의죠. 현재 활동을 덜 매력적이게 만드는 그러한 정보는 피한다.
당연히 아니죠.
맞죠.
이게 맞죠?
네.
왜? 현재에 biased, 치우쳐 있으니까요.
아.
오케이? 현재에 치우쳐 있으니까. 예, 그래서 현재 그렇기 때문에 현재 활동을 덜 매력적이게 만드는 거는 피하죠. 그게 당연한 거죠. 요즘 읽고도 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계속 볼까요? Perhaps 아마도.
아마도 이것은 생산할 거다. 그 좀 불쌍함과 부끄러움을 아, 죄책감과 부끄러움을.
Guilt, guilt. 죄책감. 그렇죠.
아마 왜냐하면 이것은 그 합계의 trade-off 뭐예요?
아, trade-off 어렵네요. 예. 자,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될까? 어떨 때는 균형이라고도 하고요. 아니면은 반대급부라고도 합니다. 이건 어떤 개념이냐면 두 개를 다 가질 수는 없어요. 오케이? 이걸 꼭 갖고 싶으면 이건 뭐 해야 돼? 포기해야 돼요. 이게 trade-off예요. 오케이? 예. 자,
반대급부의 합계를 제한한다. 그 무엇이냐면은 Counsel이 뭐예요?
Counsel은 충고하는 거고요.
네.
Against니까 하지 말라고 충고하는 거예요.
아,
네.
그 activity에 관여하는 것을 하지 말라고 충고한다.
그렇죠. 충고하는 그러한 어떤 합계, 전체적인 그러한 균형, 그것을 암시하기 때문이다. 그다음
SD.
ST는 saint, 성호, 성인할 때 그 성을 말하는 거예요.
아,
예, 성 아우구스틴은
성 아우구스틴은 유명하게 얘기했다. 그 신은 나에게 그 정결을
그렇죠. 정결을 줍니다. 근데 언제 줘?
내일.
내일. 오늘은 안 줘. 오케이? 내일 준대요. 그럼 뭐야? Present biased. 현재에 치우쳐져 있는 거죠. 현재만 중시 여기는 거죠. 오케이? 자, 이런 말을 했고요. 그 다음.
현재 편견.
현재에 치우친 에이전트는 그냥 people이라 하세요.
현재에 치우친
사람들은 생각해요.
현재에 치우친 사람들은 생각한다. Please let me know <laughs> the risk tomorrow.
그렇죠.
내일의 그 리스크를 알려달라.
그 리스크를 알려줘. 근데 언제?
내일에.
오늘은 알고 싶지 않아. 내일 알려줘. 오케이? 네. 그다음.
Whenever people are thinking about engaging in an activity with short-term benefit but long-term cost.
일단 여기까지 해보세요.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사람들이
사람들이 그 activity에 관여하려고 생각할 때마다 그 짧은 시간에 좋은
그렇죠. 그렇죠. Short term 단기적으로는 benefits 이익이 있어요. 그렇죠? 네. 하지만
장기적으로 든다.
장기적으로는 cost 비용, 대가, 희생 이거죠?
비용. 네.
네, 장기적으로는 비용, 대가가 있는 그런 활동에 대해서 생각할 때마다
They might prefer to delay receipt of important information. 그들은 prefer
Prefer to 뭐뭐 하는 걸 선호한대, 선호하다. 그들은 이걸 선호해요.
그 중요한 그 정보에
네. 정보의 receipt, receive, receive 받다의 명사형이죠.
네.
수령.
아,
네. 중요한 정보의 수령을 delay 뭐해?
지연시키는.
뒤로 미뤄. 오케이? 뒤로 미루는 걸 선호한다 이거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리스크를 알고 싶어? 응. 언제?
내일.
내일. 오케이? 네. 저 순결하고 싶어? 응. 언제?
내일.
내일. 오케이? 그 다음 계속 해보세요.
The same point may hold about information that could make people sad or mad.
내가 얼마 숨겼는데.
저 해보면
같은 포인트에서
같은 주장은
같은 주장은
might hold that. 예. 자, 이 hold that 이러한 생각을 가질 수 있다 이거예요. 오케이? 예. 자, 정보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가질 이런 정보에 대해서 예, 유효할 수 있다. 그럼 어떤 정보?
그 사람들을 슬프거나 짜증나게 하는.
그렇죠. 그런 정보에 대해서도 유효할 수 있다.
Please tell me what need you know tomorrow.
그렇죠. 야, 내가 꼭 알아야 되는 것들을 좀 알려줘. 언제?
내일.
오늘 말고 내일. 오늘은 뭐 하고 싶어?
놀아야죠.
놀고 싶어. 그죠? 예. 자, 예. 그래서 오늘에 집착하는 겁니다. 맞나요?
네.
자, 그러면은 어디 보자. 2번이 맞죠?
네.
예. 그 다음에 정리 한번 해볼까요? 32번인가요? 32번. 아까 핵심어가 뭐예요?
현재 집중. 현재 집중.
Self-ignorance라고 했잖아요. 오케이? 핵심어는 self-ignorance.
자, self-ignorance, ignorance, 무지. 지금은 알고 싶지 않아. 오케이? self-ignorance. 지금은 알고 싶지 않다는 겁니다. 자, 예. 자, 이거는 예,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거죠. 어떤 사람들의 특징일까?
현재가 중요해요.
그렇죠. 현재 혹은 오늘, 현재의 이것을 추구한.
쾌락.
그렇죠. 맞았어요. 현재의 쾌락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맞아.
역시 장난.
바로 self-ignorance라는 거예요. 오늘은 알고 싶지 않아. 네? 오케이? 네, 요게 특징이라고 한 겁니다. 이 사람들은 현재 지나치게 치우쳐져 있죠? 현재 지나치게 치우쳐져 있어요. 뭘 중요시 여깁니까? 현재 내가 즐거운 거, 현재 내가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즐거운 거, 쾌락, 이거에 강한 가치를 둬요. 그죠? 내일 이걸 함으로써 내일 안 좋은 일이 벌어질 거야. 이건 중요해, 안 중요해?
안 중요해요.
안 중요해. 오케이? 내일 시험이야. 게임이 너무 하고 싶어. 그러면 이런 사람, 쾌락을 추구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
해야 된다.
당장 게임한다.
해야 된다. 해요.
뒤에 벌어질 일을 전략적으로 그냥 모른 척하는, 무지하는, 오케이?
생각 안 합니다.
일단 전 아니네요.
일단 하고 싶은 거 하고 봐.
너잖아. 역사 34.
내일 일은 내일 처리하자, 이런 주의죠.
에이, 진짜.
예. 자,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바로 이겁니다.
역사 2.
예. 단기적인 쾌락을 추구해요. 장기적인 이것은 전혀 고려하지 않아.
아,
C로 시작하는 거?
Stupid.
Cost?
그렇죠. cost. 오케이?
오.
장기적인 대가, 비용 이런 것들은 고려하지 않아.
아이,
이런 사람들은. 예. 자, 알겠죠?
네.
자, 이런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자, 다들 생각하겠죠? 나는 아니야 라고. 그러나 다 해당될걸?
나는 안, 전 아니에요.
그런 적 경험 있지 않아요?
네.
없어요.
내일이나 곧 뭘 해야 되는데, 그죠?
매우 해당.
딴 거 하고 있어. 나한테 즐거움을 주는.
<laughs>
다들 공감하죠?
아,
네.
예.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습니다. 오케이? 예.
네.
자, 다음 한번 가보겠습니다. 33번. 네가 시켜 이제.
선생님, 김하연 잘해요.
한 사람들은 빼고.
저 앉아요.
누구 누구 있어요?
서지민 하자, 서지민.
한 명, 두 명 했어요.
아니면 저희 밖에 서 있어야겠네.
자, 누구?
오, 희주 하자, 희주. 도율이요, 티나.
5분밖에 안 남아. 내가 할게.
아,
5분밖에 안 남아서.
안 돼. 안 돼요.
도일이요, 도일.
너무 좋아요.
자, 봅시다.
나 오늘 혼자.
33번 보세요. 자, 33번 보면 concept, 개념 of nature.
희주가 되게 좋아하는 거. 먹지 마세요.
자연에 대한 개념들은 are always cultural statement. 항상 자연에 대한 개념이 cultural statement, 문화적 진술이다.
문화적인?
오케이?
어, 네.
자연에 대한 개념은 항상 문화적 진술이다. 와, 처음부터 어렵네요. 뭔 소리야? This may not strike Europeans as. 자, strike A as B. A에게 B라는 인상을 준다. 뜻이에요.
오케이? 예, 유럽인들에게 자, much of an insight. 어떤 인상을 줘요? Insight 또 나왔네. 아까 통찰이랬죠?
네.
예, 자, 많은 통찰이라는 그런 인상을 may not 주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잘.
For 왜냐하면 유럽의 landscape 풍경은요, 예, so much of a blend. Blend니까 어때요? 유럽의 풍경은 blend.
갈렸어요.
구리다.
섞이다.
Blend 혼합이잖아. 섞여 있어요. 뭐? 자, 섞여 있어요. 뭐가?
색깔이.
아이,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근거가 있어. 첫 문장을 보건데 뭐가 뭐가?
삶과 삶과
개념.
문화, 문화.
자연과 문화가. 오케이?
아,
자연과 문화적인 것들이 유럽의 풍경은 섞여 있어요. 그래서 별로 와닿지 않아요. But 그러나 in the new world 신세계에서는, 신세계란 어디?
European.
European.
아닌가?
사람이잖아, 그건.
방금
아니, 아니다, 아니다. <laughs> 뭐야.
아메리카 대륙을 얘기하잖아요.
네네.
오케이? 그러나 신세계에서는 new at least to Europeans, 유럽인들에게는요 적어도 새로운 그런 세계였는데요.
네.
The distinction, 차이, 그 차이가요 appeared much clearer, 자, 훨씬 더 명확해 보였어요.
아,
오케이? Not only to European settlers, 유럽의 정착민들과 visitors, 방문객들에게 자, 명확하게 보였을 뿐만 아니라 their descendants, 누구에게도? Descendants, 후손들에게, 오케이?
음.
예, 후손들에게도 명확하게 보였다 이겁니다. 자, for that reason, 그런 이유로 they had the fond, 자, conceit. 자, conceit은요, 아이디어야, 아이디어. 구상, 개념 이런 뜻이에요. Fond는 뭐야?
한글.
설립.
형용사. 스펠링 안 보고 또 얘기한다.
헷갈렸어.
fond.
어.
Be fond of가 뭐야?
만들다. 구성하다.
이거 뭐뭐를 좋아하다잖아요. 이거는 형용사로서 좋아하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요?
좋아하는?
예, be fond of
도일이야, 도일.
좋아하는?
뭐뭐를 좋아하다 뜻이에요.
아,
도일이가 희주를 좋아한다?
알겠죠? 자, 그럼 다시 여기로 왔어요.
Do you find of
여기로 왔어요.
반대인가?
예, 그러한 이유로 예, 그들은 fond conceit, 자, 좋아하는 그러한 아이디어를 가지게 됐어요.
필요 충분, 필요 충분. 아,
아,
자, 뭐냐? Primeval nature. 자, 그 뭐냐? Primeval nature. 어떤 자연?
희주 자연.
밑에 있나? 있네.
원시.
네, 원시적인 자연. 오케이? 원시적인 자연. 근데 그것이 controlled by 누가 통제해?
사람.
Human association. Association은 어떤 집단, 단체 이런 뜻이에요. 인간 집단이 통치하는 원시적인 자연. 오케이? 예. 자, 이러한 아이디어를 좋아하게 된다 이겁니다. 맞나요?
네.
다시 한번. 자, blend 조화가 아니라 인간이 자연을 통치한다는 생각.
이거 틀었다.
집중 좀 합시다.
아니, 쌤 몇 대를 봤
그 다음에 which could later. 자, 그것은 나중에 find expression 표현을 발견하게 됩니다. In an admiration for wilderness. 자, admiration 감탄이죠. 뭐에 감탄해? Wilderness.
이죠.
야생이죠, 야생.
아,
오케이? 야생, 자연. 자, 자연에 대한, 야생에 대한 감탄 속에서 표현돼 있어요. Ecological relationship. 자, 생태적 관계. 관계들은 certainly 분명 have their own logic. 예. 자, 그 관계들 자체의 논리가 있어요. 그리고 in this sense 이런 의미에서 자연은 can be seen 예, 이렇게 보여질 수 있어요. Have a self-regulating 자기 통제력을 가진다라고요. 그러나 not necessarily stable dynamic. 예, 그러나 그것이 꼭 stable dynamic, dynamic 역학 관계요. 그러면 stable 어떤 관계?
안정.
안정되는 그것이 꼭 안정된 그런 관계는 아닙니다. Independent of human intervention.
왜 이렇게 동물의 동의어.
인간의 intervention intervene에서 왔죠. intervene.
네.
제가
그것이 개입하다에서 온 거죠.
아, 아,
개입이요, 개입. 개입. 인간의 개입에 independent한 뭐한?
독립한.
독립적인, 그죠? 인간의 개입에로부터 독립적인 그러한 stable, 안정된 그러한 관계는 아닙니다.